역시 이번 시즌 K리그1 최고의 골키퍼들입니다.
자, 이 포지션도 최고로 좀 격전지였는데 결국 이제 4년 연속 조현우 선수의 차지가 됐습니다.
네. 홍철 전방으로, 자, 중앙 쪽으로 넘겨주면서 윤빛가람. 한 선수가 지금 전북 선수가 쓰러져 있습니다.
자, 일단 쿠니모토 선수가 지금 그라운드에 주저앉아 있습니다.
바깥으로. 네. 쿠니모토.
특별한 상대와의 접촉은 없었던 걸로 보이는데 지금 부상 선수가 많은 전북의 입장으로서는 또 부상으로 선수가 교체되면 큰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왼쪽 발 쪽을 지금 만지고 있는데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는 조세 모라이스 감독. 자, 일단 쿠니모토 선수가 스스로 일어나긴 했는데요.
쿠니모토 선수가 리그에서 많은 득점을 올리진 못했지만 26경기에 출전할 정도로 모라이스 감독의 신임을 받는 선수인데 일단 스스로 걸어서 컨디션을 좀 체크를 하고 있네요.
네. 자, 일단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쿠니모토가 일단 경기장 바깥으로 나가서 몸 상태를 확인하고, 자, 일단 울산 쪽으로 볼을 넘겼습니다. 시간이 이제 12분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흐름은 어떤가요?
공격 템포는 양팀 모두 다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일단 1차적으로 선제골은 울산이 만들어냈지만 그 이후로는 전북이 공격의 템포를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김태환의 오른쪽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청용에게 주고, 자, 이청용 살짝 밀어주면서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 다시 이청용으로 연결.
자, 잘 들어왔어요. 김인성.
자, 뒤쪽에 공간이 만들어지면서 원두재 뛰어서 올려줍니다. 강하게 뒤쪽으로 넘어갑니다.
선수들도 아마 약속이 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 최전방의 박스 안에 신장이 좋고 헤더 능력이 좋은 두 선수가 포진되어 있으니까 쿠니모토 선수가 더 이상 경기를 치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자, 쿠니모토 선수가 좀 뛸 수 없을 것 같다고, 네, 사인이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빠르게 이제 선수가 교체가 돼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축구화를 벗고 상태를 살핀다는 건 본인 스스로도 좀 뛰어보면서 통증을 좀 느낄 것 같은데 일단 벤치 쪽에는 빠르게 안 된다는 사인이 나왔고 무릴로 선수가 일단 준비하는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네, 네, 서로 충돌하는 장면은 없었는데요. 발을 디디면서 뭔가 이상을 느꼈던 쿠니모토 선수인데, 자, 왼쪽 발 쪽에 통증이 심한 것 같습니다. 본인이 직접 뛰지 못하겠다고 사인을 냈고요. 무릴로 선수를 준비를 합니다.
무릴로 선수는 그래도 지난 1차전 오랜만에 출전이었는데 선제골을 또 무릴로 선수가 만들어냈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전북으로서는 글쎄요, 경기 초반 선제골도 내주고 선수도 부상으로 빠지고 모라이스 감독의 머릿속이 복잡해지겠습니다.
생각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변수를 다 대처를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전반 일찌감치 선수로 한 선수를 잃는다는 건 모라이스 감독의 구상에 있어서 좀 꼬이게 됐네요.
네. 자, 무릴로 선수를 이제 투입 준비시키고 있고요.